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에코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까지 해서 오 점 구 퍼센트 상승 처리가 나오면서 구만 육천구백 원에 종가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거래량은 팔백오십만 주 가까이 나왔고, 에코프로가 이번 주에도 계속적으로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수가 있을지, 아니면 단기 차익 매도가 나오면서 박스권 상단 구간에서 또다시 밀려버릴지 굉장히 큰 분기점에 좀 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는 사실 코스피가 올라가고 코스닥이 금요일 날짜까지 해도 내려치는 시장이었기 때문에 이 연기금의 수급 처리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플러스 상태로 종가 마감을 했다라는 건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거기다 금요일 날짜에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다 싸그리 매수가가 들어오면서 굉장히 좀 큰 모멘텀을 보였었는데, 시장의 외부적 작용에 의해 가지고 급등락이 좀 많이 나타나는 시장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먼저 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가 이 구간을 돌파하면서 가져갈 수가 있을지, 아니면은 여기 박스권 상단에서 차익 매도를 시켜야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좀 하나하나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선물 포지션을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금요일 날짜에 장 초반만 하더라도 선물 포지션이 외국인들하고 기관 쪽에서 들어오면서 위로 올려치면서 나쁘질 않았습니다. 근데 보니까 장막판에 이 콜옵션 부분에 대한 거를 외국인들이 하방으로 확 내려버렸습니다. 그쵸? 그러면서 외국인들이 좀 매도세를 때렸고요. 반대로 풋옵션 부분에 대한 거는 상방으로 올려쳤습니다. 그래가지고 외국인들이 아직까지는 이제 박스권으로 좀 가두려고 하는 거를 좀 멈추지 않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지금 보시면 코스피 지수 부분에 대한 거는 확 위로 쳤는데 코스닥 지수 부분은 내리다가 세 시부터 해가지고 조금 고개를 드는 정도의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코스닥 쪽으로 해서 수급 상태가 굉장히 좀 세게 들어올 것인가, 이 부분이 좀 관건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도 한 지금 에코프로가 한 십 거래일 정도 연속으로 단기 차익 매도를 출회를 시키긴 했지만, 그래도 올려쳤었던 게 그동안에 이 정부 정책 부분에 의해서 코스닥 쪽으로 수급 쏠림 현상이 조금 나타나면서 특히나 연기금 작업 부분을 먼저 투입을 좀 시켰거든요. 근데 이 모멘텀이 지금 계속적으로 이어지면서 가져갈 수가 있을 건지, 아니면은 이제 이번 주 내일부터 시작되는 이 연기금에 대한 매도세가 좀 출회가 될 건지. 왜 그러냐면 지금 이십팔 일 날짜부터 해가지고 세게 들어오다가 사 일 날짜에 한번 매도 때리고 이 금요일 날짜 같은 경우는 약간의 비중을 좀 축소를 시켰거든요. 다행히도 이제 외국인들이 막 세게 들어오면서 그걸 다 받아 먹어줬는데, 어쨌든 간에 계속적으로 이어질지 이 부분에 대한 거는 제가 볼 땐 내일 장 초반에 좀 빠르게 체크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전체적으로 지수 자체나 이제 포지션적인 측면은 상방은 맞습니다. 뭐 오비비치도 꺾이지 않고 있고요. 신용잔고 부분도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외국인들이 금요일 날짜에 고개를 쫙 들면서 왔고, 이제 기관들은 이렇게 된다면 점점점 따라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제 내일 저는 상방 포지션으로 보고 있긴 해요. 왜 그러냐면 지금 미국 시장 자체에서도 리튬, 앨버말칠이 이제 주가가 칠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리튬 가격이 계속적으로 올라간다라는 데이터가 좀 나오고 있고, 제가 어저께 좀 체크를 해드리긴 했지만 우리나라도 이제 한국정보서비스에서 써져 있는 리튬 가격 부분에 대한 게 구십이 점 오이 위안에서 구십 점 오이 위안, 그러니까 지금 한 구십이 위안 정도 이안 이상을 계속 유지를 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백 위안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면서 여기 보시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 발표를 한 게 굉장히 좀 유의미할 거라고 보고 있는 게, 전략광물 기업 지분 투자 확대 예정 해가지고는 계속적으로 광물 부분에 대한 투자를 멈추지 않겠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제 리튬 가격, 그리고 희토류, 그리고 이제 폴리실리콘, 이런 광물 부분에 대한 거는 가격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최근에 보면은 리튬 가격이 상승폭이 나오면서 리튬 선물 가격까지도 같이 올려치는 모멘텀으로 이행이 됐기 때문에 이 저는 이차전지 섹터가 굉장히 좀 세게 올라갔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거든요. 거기다가 지금 보면은 리튬 가격은 알겠다 올라가는데, 그럼 전기차 판매량은 어, 미국에서 보조금 폐지를 했기 때문에 밑으로 눌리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영업이익률이 잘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라는 이제 반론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 또 이 관련해서 뉴스가 좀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유럽 전기차 판매 십 개월 만에 이백만 대 돌파를 해가지고 지금 현대기아차도 십오만 대 이제 넘어가는 공략 가동을 하면서 최대치 경신이 유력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측에서는 전기차 판매량이 보조금 폐지 부분 때문에 약간의 줄어들었는데 그게 이에스에스 부분으로 메꿔지고, 지금 유럽 측에서는 전기차 판매량이 폭증을 하고 있는 상태여서 요번에 에코프로가 헝가리 공장에다가 공장 가동 부분에 대한 게 이제 곧 있으면 들어가지 않습니까? 내년도 이제 이월 달부터 해가지고 직접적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는데 그 수혜를 톡톡히 보지 않을까. 그럼으로 인해서 이 박스권의 하단 구간에 터치가 나왔었을 때 이 구간에서 급격하게 매수 타점을 잡고 들어오면서 이평선을 올리는 포지션을 가져가지 않았을까. 그랬을 때 지금 신용잔고 부분을 꺾이는 매도세가 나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이평선의 상단 구간을 넘어서 가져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이제 따라잡기 투자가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부터 이제 포지션적인 측면이나 수급이랑 차트, 그리고 기업 진행 상태까지 하나하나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에코프로 추세선적인 측면에서 봤었을 때 하단 구간 무너지지 않고 꾸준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여기 조금 내려쳤었는데 이때 제가 타점 부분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빠르게 수급 처리 들어오면서 장대 양봉을 올렸고요. 상단 포지션도 그대로 가져가면서 올려쳤다가 단기 차익 매도 나오고 아래꼬리 수급 처리 들어오고 또다시 상단 포지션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구간이 이제 박스권이고 여기가 이제 매물대선이 존재했던 거고요. 여기가 하방지선으로 바뀌었는데 지금 보면은 이 기점을 통해서 신용잔고가 쫙 올라오면서, 그쵸, 여기도 아래꼬리 수급 처리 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반등시키는가 싶었는데 어쨌든 시장의 외부적 작용과 외국인들의 조금 투매로 인해 가지고 빠졌었습니다. 그러다가 아래꼬리 수급 들어오면서 외국인 수급 들어오고 거기에 맞춰서 기관 수급 같이 들어오고요. 신용잔고 다시 살아나면서 장대양봉, 또 단기 차익 매도 장대양봉, 단기 차익 매도 장대양봉 형태로 올라가고 있고, 월요일하고 화요일 날짜 여기서 만약에 당, 단기 차익 매도가 나온다라고 해도 이 수급이 꺾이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장대양봉을 치면서 여기 매물대선 박스권 상단 구간을 돌파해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는 분봉상으로 봐도 명확하게 좀 나타나는 게, 지금 원래 여러분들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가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사실 여기 전에가 지금 안 보여서 그런데 지금 여기 일봉상으로 봤었을 때만 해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도 똑같은 선상에서 매물대선이 약간 존재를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서 단기 차익 매도, 단기 차익 매도 나왔던 물량들, 여기도 보시면 타, 차익 매도가 나왔던 물량들이 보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왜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냐면, 이 매물대선을 돌파를 해가지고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쵸? 여기도 차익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그쵸? 이 매물대선을 돌파해서 올려쳤었을 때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나오면은 여기서 수급이 따라잡기 투자를 합니다. 고의 말하자면은 오비브이씨도 올라왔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여기에서 좀 내려치긴 했지만 그래도 신용잔고 부분에 대한 것도 올라왔고요. 단기적인 모멘텀에 대한 수급들도 따라 붙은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매물대선이 이렇게 하방지지선으로 바뀌어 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주가가 올라쳤었을 때 빠지게 되지 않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물렸던 물량들이 여기에서 추가 매수를 가져가면서 저점 부분에서 타점 부분을 다시 한번 잡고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이 구간 이상을 올려치는 것도 어렵지만 여기 밑으로 주가를 빼는 것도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여기를 기준점으로 해가지고 매수 타점을 계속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여기에서 보시면 또다시 올려칠 때 장대양봉으로 해서 급격하게 올려버리지 않습니까? 이게 어쨌든 간에 주가에 대한 하락폭은 제한적으로 막혀버릴 수밖에 없고, 신용잔고가 살아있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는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급상승 처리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포지션을 정확하게 하나지, 한 가지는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이 구간 밑으로 빠지지 않을 거다라는 거예요. 이 구간 밑으로 절대 빠지지 않을 건데, 지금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라온 게 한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그쵸? 이 정도밖에 올라오질 않았습니다. 여기에서 한 오 퍼센트 이상 올렸는데 단기 차익 매도 나오고 나서 오 퍼센트 이상 또 올렸기 때문에 한 팔 퍼센트 정도 올라간 상태인데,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 따라잡기 투자가 나쁘지 않다라는 포지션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면은 그동안에 외국인들이 굉장히 매수 타점을 많이 때렸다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실질적으로 보시면 매도가, 매수가, 매도가, 매수가, 매도가, 매수가, 매도가, 매수가, 매도가, 매수가, 매도가, 매수가 하면서 핵심 물량 자체에서 매도가를 때리지 않고 단기적인 모멘텀에 대한 물량들만 매수 매도를 때리면서 물량 조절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뭡니까? 순환매 장세예요. 순환매 장세. 근데 기관들 쪽에서 그거를 무시하고 그냥 풀매수세를 때려버렸죠. 그러니까 주가 자체가 계속적으로 단기 차익 매도가 출회가 되면서 올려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같이 들어온 수급이 연기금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들의 선물 포지션에서 롱 계약권이 어쨌든 만 구천육백 계약권에서부터 만 팔천오백 계약권을 유지를 하고 있잖아요. 숏 포지션에 대한 계약권도 이천육백 계약권에서부터 이천오백 계약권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지금 순환매 장세를 돌릴 수밖에 없는 게 지수 자체는 상방으로 올리면서 롱 포지션에 대한 계약권에서 수익권을 얻어야 되는데 숏 포지션이 그렇다라고 해서 청산 처리가 당하면 안 되기 때문에 돌려가면서 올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여기서 청산 나오면 전체적으로 이득권이 나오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순환매 장세를 돌리는데 이게 어느 정도 뭐 한 일, 이 주 정도 기간을 잡고 나서 순환매 장세를 돌리잖아요. 그러면 매도가 때릴 때 같이 매도가 때리고 매수가 때릴 때 같이 매수가 때릴 텐데 이게 지금 보면은 한 이, 삼 일? 뭐 짧게는 하루 이틀 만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때리면서 돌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네들 입장에서는 어차피 들어올 수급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먼저 선취매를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기관들이 매도가를 때려봤자 이 외국인들이 만약에 타점 잡고 들어오기, 들어와줬잖아요. 그럼 개인도 물량을 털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어쨌든 지금 개인 예탁자금이 칠십칠조 원의 융자잔고가 이십육조 원까지 유지를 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 기관들의 물량만 가지고는 매도가가 때려가지고는 반대 매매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지금 기관들의 물량보다도 개인들의 물량이 훨씬 더 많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코스닥 쪽에 대한 이 연기금이 매도가를 때리면서 최근에 그래도 한 이, 많이 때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 일 날짜, 삼 일 날짜, 이 일 날짜는 좀 코스피도 담는데 기관 전체 합계로 했을 때는 마이너스를 때렸지 않습니까? 근데 코스닥 쪽에서 오히려 또 잡고 들어오니까 기관들 입장에서 그냥 들쳐 올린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기관들이 매도를 때리지 않는다라고 하면 신용잔고가 눌립니까? 소위 말하자면 외국인들은 선물 포지션 보고 투자하고 개인들이 어차피 핵심 물량 자체에서는 단기적인 모멘텀에 의해서 물려, 올려친다라고 했었을 때 기관들은 신용반대 매매 일으켜가지고 밑으로 내리친 다음에 저가 매수 가져가고 강제청산 안 달라고, 안 당하려고 개인들이 돌아왔을 때 주가 올라가면 그때 차익 매도하고 나가거든요. 근데 이게 눌릴까요 지금? 그러면 여기서도 여러분들 한 텀 정도는 세게 올라가는 포지션을 지금 기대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여기 박스권의 상단 구간에서 투매 현상이 나와도 받아 먹으면서 올려치지 않을까. 그렇게 봤었을 때 저희가 봐야 되는 이제 포지션 부분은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이 여기 십삼만 오천 원이죠. 그쵸? 이 구간에 대한 매물대선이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지금 핵심 물량 처리가 뭉쳐져 있는 게 이십이만 칠천 원에서부터 십삼만 오천 원 사이에 물량이 다 뭉쳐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구간으로 매수 타점을 잡고 들어와서 오비브이씨는 올라가고 여기가 평단가가 떨어졌겠지만 어쨌든 그 최하방권이 여기까지는 우리가 충분하게 타점 부분을 잡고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이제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올려치려고 했을 때는 여기에서 분명히 투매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너무나도 오랜 기간 동안에 물려 있었기 때문에 이 value를 받아가면서 올려치려고 했었을 때는 이 투매 현상을 견디면서까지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수급이 붙어야 되는데 그거는 기업 가치 부분에 대한 게 따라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거는 지금은 매수 타점을 잡으시고 십삼만 오천 원 선에 터치가 나오면은 삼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 조절을 하셨다가 단기 차익 매도가 나왔을 때 여기 보시면 십이만 어, 십일만 육천 원 정도까지도 보셔도 되거든요. 여기 박스권이 조금 형태가 유지가 됐던 게 있으니까 그때 추가 매수 가져갔다가 value 따라온다라고 하면은 이십이만 칠천 원까지 보시는 일 차 목표가를 보시는 게 맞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지금 이 구간의 박스권이 굉장히 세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빠졌을 때는 십일 이평선 부분에 대한 게 아래꼬리 터치가 되면 바로 반등이 나오고요. 올려쳤었을 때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일 이평선이 바닥권에서 따라옵니다. 그리고 누르려고 할 때마다 이렇게 얇은 봉 형태로 전환, 전환, 전환 나오고 올라갔을 때는 장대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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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대양봉으로 올라간다라는 게 왜 그러냐면 결국에는 뭐 오비브이 수치가 올라와가지고 차익 매도가 나왔을 때 아래꼬리 부분에서 잡아주는 것도 있긴 하지만 솔직히 신용잔고가 올라와 있어서 지금 매수세에 대한 수급이 매도세에 대한 수급보다도 훨씬 더 세다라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차익 매도가 나왔던 구간을 돌파하면서 올라가고, 차익 매도가 나왔던 구간을 돌파하면서 올라가고, 차익 매도가 나왔던 구간을 돌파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구간 밑으로까지 차익 매도가 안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큽니다. 지금 그리고 매물대선에서 에코프로가 지금 수급이 걸려져 있는 게 누가 뭐래도 여기 보시면 구만 칠천 원, 구만 칠천오백 원, 구만 칠천팔백 원, 그쵸? 여기에 매물대, 여기에 매수 타점에 대한 매물대선이 뭉쳐져 있는 비중이 얼마가 되지가 않아요. 지금 보시면. 자, 그러면 지금 구만 육천, 아니, 여기 뭉쳐져 있는 구간에 매물이 굉장히 좀 많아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게 보시면 구만 오천구백 원, 구만 육천 원대 여기 매물이 훨씬 더 적습니다. 점점 가격대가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매물이 적어지다가 여기 보시면 구만 육천구백 원 기준점으로 해서 구만 칠천 원대에 구만 칠천오백 원대, 구만 팔천 원대까지 굉장히 많이 뭉쳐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 같은 경우도 장 초반에 오히려 차익 매도를 출리를 시키고 나서 올려치는 거기 때문에 장 초반부터 올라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최근에 보면 업황 자체가 굉장히 좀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유럽서 뭐 펼쳐진 한국과 중국의 배터리 정제 해가지고 소재업체에 기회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중국의 씨에이티엘이 스페인에서 유럽 세 번째 공장 건설 계획해가지고는 지금 여기 보시면 이에스에스 부분이 아니라 씨에이티엘 부분에 대한 거, 씨에이티엘까지 신규 고객 확보를 가능성 부각돼 있는데 이 공급 계약건이 얼마 안 있으면 나올 거예요. 왜 그러냐면 최근에 여기 보시면 엔켐이 일 점 오조 원의 재파 눈앞 해가지고 중국의 씨에이티엘 한국 택한 이후 해가지고는 이 공급 계약건에 대한 게 임박 처리가 나왔다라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이 엔켐의 씨에이티엘 공장에서 공급 처리가 들어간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어, 어느 정도 규모냐면 엔켐이 전년도에 지금 전해액 공급을 오만 톤을 했는데 이게 지금 연 칠만 톤 규모의 전해액 공급 계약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전해액 부분에 대한 거는 엔켐, 그리고 양극제 부분에 대한 거는 이 씨에이티엘도 헝가리 공장 가동 준비 맞춰 하면서 이 에코프로한테 맡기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지금 어느 정도까지 capa냐면 헝가리 양극제 공장 capa는 현재가 오 점 사만 톤, 그리고 시-, 장기적으로는 십 점 팔만 톤까지 증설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씨에이티엘에 대한 물량은 충분하게 감당이 가능하다라는 수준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보세요. 에코프, 지금 전 세계에서 어쨌든 시장 점유율 부분에서는 씨에이티엘이 일 등 부분에 대한 걸 확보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 헝가리 공장 부분에 대한 게 가동 처리가 들어갔을 때 삼성 에스디아이 부분에 대한 것만 만약에 수주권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어, 어느 정도 예측치가 다 가능한 거기 때문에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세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근데 씨에이티엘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신규 고객사의 이 capa 부분에 대한 거나 그리고 공급량 부분에 대한 게 기존의 공급량보다 두 배 가까이가 늘어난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거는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안 늘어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기업이 지금 value가 따라오고 있죠. 요번에 영업이익 부분에 대한 게 아시겠지만 천사백팔십억인가요? 그리고 지금 사 분기 때가 한 천육백억 정도까지 나온다라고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천오백억 정도 기준점으로 했었을 때 사 분기를 가져간다라면 육천억 정도 나오는데 피이알을 갖다가 사십 배만 때린다라고도 시가총액 이십사조 원이 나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요번에 에코프로가 이천이십오 년도 일 분기 때가 십사억, 이천이십오 년도 이 분기 때가 백육십이억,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삼 분기 때가 천사백구십구억, 그쵸? 이천이십사 년도 사 분기 때가 천, 아까 육백억 정도 나온다라고 하면 올해 나온 실적 부분만 합쳐도 삼천억에 지금 여기 보시면 한 삼천삼백억 정도 나오네요. 그럼 여기에서 피이알을 갖다가 사십 배만 때린다라고 해도 시가총액이 십삼조 원 정도에서 십삼조 원에서 십사조 원 정도 왔다 갔다 한다는 건데, 지금 어떤 value를 때려봐도 여기 에코프로를 보시면 십삼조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올해 나올 완전히 숫자적으로 찍히는 실적 대비해가지고 피이알을 사십 배만 때려도 십삼조에서 십사조가 나오고, 미래의 multiple을 땡겨온다라고 했었을 때 아까 시가총액이 한 이십사조 정도 됐었죠. 그런다라고 하면은 지금보다 두 배 가까이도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이 십삼만 오천 원과 일 차 목표가인 이십이만 칠천 원이 전혀 과도한 구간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지금 인니 니켈 부분에 대한 건 이 차 투자가 완료돼서 삼천억까지도 영업이익 부분을 연으로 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구간이 사실 수급적인 측면에서 매물대선이 있기 때문에 짧게 투자하신 분들한테는 이거 내일 수급 처리 봐야 된다. 연기금이 계속 올라올지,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풋옵션 부분을 갖다가 외국인들이 하방으로 잡았기 때문에 조금 누르지 않을까라는 부분은 체크를 해야겠지만, 솔직히 어느 정도 투자 기간이 있다라고 하면 그냥 갖고 올라가셔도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기업은 어떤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가 들어가야 되는 건지, 이 기업에 대한 매수 타점과 또 올라갔었을 때 매도 타점, 진행 상태하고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이 종목명 한화오션, 제가 이 엠알오 부분에 대한 거나 엘엔지 부분에 대한 거 백오십 척에서부터 이백오십 척까지 수주권이 나와야 된다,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게 엊그저께 승인 처리가 미국에서 나왔죠. 각 기업한테 배정 처리가 아직 안 들어왔는데, 이거 여러분들 핵추진, 핵, 핵추진 잠수함 때문에 올렸다가 단기 차익 매도 나오고 나서 시장의 눌림 상황 때문에 빠진 겁니다. 근데 이거 배정 처리 나오면 여러분들 V자 반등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여러분들 도가가 다 차 있는 기업이 이천이십팔 년도부터 가능한 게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영업이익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valuation에 대한 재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고 가격을 비싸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반드시 대응 처리 다 보내드릴 거니까 따라서 하시기 바라고요. 매수가는 칠만 삼천구백 원 구간, 총비중 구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는 십만 오천이백 원 구간, 매집연 매도는 팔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육 일에서 십 일 동안 가지고 갔다가 전량 매도 처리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내드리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로 보내드릴 거냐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가져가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어쨌든 간에 에코프로가 최근에 요번 주에는 수급 처리 나쁘지 않았어요. 쫙 차익 매도 시키면서 이평선 하단구가 이어가면서 가져갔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다음 주, 요번 주죠. 이제 내일부터 시작되는, 어, 모멘텀도 좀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그래요. 왜 그러냐면 여기를 솔직히 박스권으로 가져가면서 여기서 밑으로 눌렸을 때도 이 씨에이티엘이 생-, 리튬 부분에 대한 게 생산 재개 처리로 해서 빠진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뭐 에이아이 섹터 관련해 가지고 뭐 버블 사태 좀 얘기 나오고 시장의 수급 쏠림 현상 때문에 좀 빠졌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올려치지 않을까. 지금 여기에서 계속 박스권을 유지한다는 것도 저는 좀 이해가 되지 않거든요. 뭐 매집선 형성을 한다는 분들 있는데 매집선 형성도 상방 포지션으로 형성을 할 거니까 하단 구간이 막힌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정도면 전 충분하게 좀 대응 처리를 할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에코프로는 딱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칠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어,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에프디에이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아이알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팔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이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육조 원에서부터 육십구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올-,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와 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 삼공구일에 예, 삼공구일에 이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